오늘은 제법 쌀쌀한 12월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찔레나무 열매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찔레나무 열매입니다. 추운 겨울인데도 아직까지 빨갛게 익은 귀엽고 앙증맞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어릴 적 먹을 것이 그다지 풍족하지 않던 시절 산과 들녘에 열려있는 열매들은 훌륭한 간식거리였습니다. 이 찔레나무 열매를 보니 어릴 적 동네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찔레나무 열매를 따먹던 생각이 절로 느껴집니다. 지금쯤이면 새들이 찔레나무 열매를 대부분 따 먹어버려 열매들이 없게 되는데 이곳 찔레나무에는 아직도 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 농촌 들녘을 풍요롭게 해주고 있습니다. 12월에 찔레나무 열매는 어떤 맛인지 한번 따서 맛을 보겠습니다. 찔레나무 열매 맛은 시큼한 편인데 지금은 찔레나무 열매가 충분히 익고 서리를 맞아서 그런지 열매 맛이 아주 달콤합니다. 오랜만에 찔레나무 열매를 따다 보니 찔레나무 가시가 손등 여기저기를 찔러서 손등이 많이 아프네요. 찔레나무 줄기에는 감히 손도 대기 힘들 정도의 무시무시한 작은 가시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찔레라는 이름이 딱 어울리는 나무입니다. 열매를 딸 때는 잘 보이지 않는 가시 때문에 조심하지 않으면 가시에 손을 이곳저곳 찔리게 됩니다. 찔레나무는 우리나라 토종 장미과 나무로 산과 계곡, 들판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로 적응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찔레나무 열매를 영실이라 부르는데 이 영실이는 동의학에서 약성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실이는 시아닌, 헤네이코산, 디코산, 트리코산, 헥사코산, 펠라르곤 알데히드 등의 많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찔레나무 열매를 영실이라 하여 귀한 약재로 사용하는데 열매를 생리불순, 변비, 신장염, 방광염 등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소변이 잘 안 나올 때와 소변을 자주 볼 때, 그리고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가 않고 소변이 남아있는 것 같은 증상을 느낄 때, 혈액이 소변에 섞어 나올 때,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고 소변 참기가 힘든 것을 치료하고 야뇨증, 본인도 모르게 오줌을 질릴 때 찔레나무 열매를 달여 마시면 비뇨기계 질병인 방광염 증상을 치료하는 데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찔레나무 열매의 대표적인 효능이 알레르기 비염과 천식 치료에 좋은 효능입니다. 모 바이오 기업과 한국식품연구원이 공동 연구 중인 찔레나무 열매로 관련 특허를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허는 알레르기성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증명돼 현재 건기식 개별 인정원료 인증 신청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특허는 영실이로부터 폴리페놀 성분을 포함하는 영실 추출물을 고수율로 수득하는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찔레나무 열매의 항알레르기에 대한 탁월한 효능을 담은 것으로 식품연구원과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는 항알레르기 개선 제품 개발 관련 두 번째 성과입니다. 아토피, 알레르기 비염, 천식은 3대 알레르기 질환으로 한 번 발생하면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중 가장 위험한 질환이 천식인데 잦은 기침, 가래, 호흡곤란과 숨소리가 고르지 못한 것으로 발생 초기에 바르게 인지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식 증상은 무심코 지나칠 경우 생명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 중 대부분은 감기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알레르기 비염 증상은 감기와 열, 콧물, 코막힘, 재채기, 눈, 코, 입, 귀 주위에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비염 치료를 제때하지 않을 경우 축농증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비염 자가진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기에 자주 걸린다. 두 번째, 갑자기 추워지거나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콧물이 흐른다.
세 번째, 눈 주위, 얼굴, 목 등이 가려워 재채기나 기침을 계속한다. 네 번째, 수시로 재채기를 한다. 다섯 번째, 예민하고 신경질이 많은 편이다. 여섯 번째, 오후가 되면 하품이 나고 권태감이 온다. 일곱 번째, 집중력이 떨어진다. 여덟 번째, 코 주변을 자주 긁는다. 코가 자주 막힌다. 열 번째, 콧물이 자주 흐른다. 11번째, 눈밑이 청홍색으로 검푸르게 그늘이 져 있다. 12번째, 입을 벌리고 잠을 잔다. 위의 항목에서 해당 사항이 많을수록 알레르기 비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천식 자가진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꽃가루, 매연을 맡으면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쌕쌕거리는 숨소리가 나며 기침이 심해진다. 두 번째, 감기에 걸리면 자주 쌕쌕거리는 숨소리가 난다. 세 번째, 늘 감기를 달고 살며 일주일 이상 기침을 한다. 네 번째, 찬바람을 쐬면 기침을 한다. 다섯 번째, 아이스크림이나 찬 음료를 먹으면 기침을 한다. 여섯 번째, 낮에는 괜찮다가 밤에 심한 기침으로 잠을 설친다. 일곱 번째, 운동 후나 많이 움직이고 난 후 쌕쌕거리는 숨소리가 나거나 기침이 난다. 위의 항목에서 해당 사항이 많을수록 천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레르기 비염과 천식은 우선 평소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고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수면 부족, 과로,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배와 무, 도라지를 자주 먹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과 천식 치료에 좋은 찔레나무 열매를 달여서 꾸준히 마시면 알레르기 비염과 천식을 치료해 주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찔레나무 열매 세 번째 효능은 생리불순에 좋은 효능입니다. 생리는 여자라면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현상이지만 많은 여성분들이 불규칙한 생리와 생리통, 생리양 과다, 복통, 피로, 빈혈 등의 월경 곤란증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부인과 질병에 좋은 효능이 있어 이 열매를 달여서 꾸준하게 마시면 불규칙한 생리와 생리통, 복통 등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변비 예방과 건망증, 불면증, 성기능 감퇴, 급성 간염, 어린이 기침, 경기, 간질 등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신장염 등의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장이 약한 사람과 속이 냉한 사람들이 많이 먹으면 설사가 심하게 나므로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찔레나무 열매는 8, 9월에 반쯤 익은 열매를 따서 그늘에서 말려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찔레나무 열매 복용법은 잘 말린 것 10에서 13g을 물 1리터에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30분쯤 약불에 달여 하루 3번 정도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또한 찔레나무 열매를 잘 말린 것을 가루를 빻아서 하루 2회 아침 저녁에 복용하면 됩니다. 많이 마시면 설사가 심하게 나므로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반쯤 익은 찔레나무 열매를 따서 깨끗하게 씻어 독한 술에 담가 6개월쯤 두었다가 열매는 건져내고 그 술을 하루 한두 잔 마시는 방법도 있고 11월에 완전히 익은 찔레 열매를 엿처럼 진하게 달여 액기스로 만들어 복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완전히 익은 열매를 따서 간식거리로 먹어도 좋습니다. 오늘은 기침과 호흡곤란의 천식과 콧물, 코막힘, 재채기 등의 알레르기 비염 치료와 오줌 지릴 때, 그리고 소변 참기가 힘든 것, 소변을 볼 때 통증이 나는 것을 치료하는 찔레나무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